37번 인력법상 해당 직종과 관련된 분야에서 신기술에 기반한 창업을 하려는 경우 자금 등의 우선 지원 대상이 아닌 사람은 1번 인력법에 따른 인재 육성형 중소기업에 10년 이상 종사한 사람. 이런 거는 없습니다. 이런 요건을 충족한 사람에 대해서 우대해 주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2번부터 5번까지 맞는데 이런 사람들이 신기술에 기반한 창업했을 때 우대해 준다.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살펴보면 2번 국가기술 자격을 취득하고 같은 분야의 중소기업에 10년 이상 종사한 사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 출제위원님은 인재육성형 중소기업에서 10년 이상 종사한 사람. 이제 이런 식으로 생뚱맞은 보기를 집어넣으면서 옳지 않은 보기를 만들어내시는 거죠. 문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제가 예상 문제를 출제를 해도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기본적으로 옳은 지문을 끌어다 놓고 옳은 법조문을 그 안에서 무엇을 어떻게 고쳐볼까 이 고민을 합니다. 중개법 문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3번 보시면 대한민국 명장으로서 선정 당시와 같은 분야의 중소기업에 3년 이상 종사한 사람, 뭐 숫자를 바꿔치기 하실 수도 있겠죠. 4번 국내 기능경기대회 및 국제 기능경기대회 입상자로서 같은 분야 중소기업 5년 이상 종사한 사람. 이런 분들에 대해서 자금 등 우선 지원 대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 38번 인력법상 중소기업 청년 근로자에 관한 설명이다. 괄호에 들어갈 숫자로 옳은 것은, 이게 대표적으로 총칙 정의 부분에 등장하는 겁니다. 중소기업 청년 근로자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중소기업의 대표자가 사업상 필요하여 신규 채용하는 근로자로서 채용 시점의 연령이 15세 이상 34세 이하인 자를 말합니다. 이거는 총칙 정의 그 부분만 제대로 학습하시면 양이 얼마 되지도 않거든요. 그 부분만 제대로 학습하시면 이런 문제는 맞추기 쉽습니다. 다만 창업법에서는 39세 이하를 대상으로 청년 창업자 창업 지원 우대한다, 뭐 이렇게 이제 숫자가 좀 달라지는 부분인데 그런 미세한 차이들만 잘 헷갈리지 않도록 창업법에서는 39세까지 이하인데 인력법에서는 34세 이하더라. 이런 것만 뭐 헷갈리지 않게 정리하시면은 그건 전혀 뭐 어려운 주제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제.